안녕하세요. 공모주린이입니다. 오늘 제닉스 공모주의 일 일차 청약이 진행되었는데요. 일 일차 청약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청약 주관사는 신영과 케이비 두 곳에서 이루어졌고 각각 만 팔천사백칠십 건과 육만 육천구백육십일 건의 청약이 들어오면서 신영은 사 점 영이 주, 케이비는 영 점 일이 주로 케이비는 벌써 엄청나게 낮은 균등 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아이언 디바이스 때 사만 건 정도의 청약이 이루어진 반면에 제닉스는 일 일차에 팔만 오천사백삼십일 건이 들어오며 더 높은 인기를 나타내고 있으며 총 증거금은 천이백이십팔억 원가량이 들어왔습니다. 신영증권의 최종 예상 경쟁률은 천구백칠십이 대 일가량을 예상하며 비례 한 주당 삼천구백사십사만 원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보고 예상 균등은 영 점 칠육 주로 신영도 배정 수량이 적기에 추첨이 될 것으로 봅니다. 케이비의 경우 예상 균등은 영 점 영육 주로 백 명 중 여섯 명만 균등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기에 신영에 비해 균등 확률이 너무 불리합니다. 그나마 비례 경쟁률은 청약한도 덕분에 조금 더 유리할 것으로 보는데 케이비에 배정된 비례 배정 주수가 팔천이백오십 주밖에 되지 않아 너무 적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. 청약이 일 일차에 벌써 육만 육천구백육십일 건이 들어왔고 케이비의 청약 단위에서 위에서부터 팔천이백오십 등 안에 들어가야 배정을 받습니다. 우선 비례 경쟁률이 일 이상을 나타내면 안전하겠고 케이비의 일 점 이 배수 이상 청약자 비율을 조사해봤을 때 최대 비율이 칠 퍼센트 정도였습니다. 다만 이번 청약의 경우 우대등급 증거금이 낮은 편이라서 우대등급의 청약자 비율이 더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일반 등급 풀청약인 오백 주는 만약 비례를 배정받더라도 매우 낮은 확률의 추첨일 것으로 보며 적어도 일 점 이 배수인 육백 주 정도는 청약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. 육백 주도 안전하지는 않고 어쩌면 추첨으로 갈라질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. 케이비가 비례 경쟁률에서는 유리하지만 균등 확률이 너무 낮기에 신영증권 계좌가 있는 분들은 신영에서 가성비를 노리거나 하셔서 청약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제닉스의 이 일차 청약은 신영은 일곱 시 삼십 분부터, 케이비는 열 시부터 가능합니다. 내일 이 일차 청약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